자, 오늘도 진해 수도에 있는 어, 진해 파워 fishing을 타고 자, 내만갈치를 하려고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 초반에는 어, 중층 이하에서 물다가 어, 피딩 타이밍 어, 열한 시, 열두 시쯤 되면 아마 고기가 많이 뜰 거예요. 자, 오늘 조 오늘 또 망쿠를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내만갈치 어, 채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입니다. 와이어 쇼크 리더, 봉돌, 가지봉돌입니다. 양핀도래, 봉돌, 와이어 쇼크 리더, 그 다음에 목줄, 그 다음 바늘, 케미 고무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케미라이트 삼 밀리미터. 일단 준비물이 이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채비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짧게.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자, 일 번 와이어 쇼크 리더 원줄에 묶어줍니다. 자, 이 번 고리봉돌 조류 세 개에 따라 삼 호에서 오 호, 그 다음에 목줄 쇼크 리더 사 호, 오 호, 목줄, 어, 바늘 귀 위에 조금 위에, 어, 사 밀리미터 케미 고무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바늘 십 호에서 십일 호, 십이 호. 초저녁에는 이렇게 채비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겁니다. 이제 거진 피딩 시간이죠. 보면 뭐 루어 칠 그램, 뭐 구 그램, 십이 그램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마닐라 웜 이래 돼 있는 거 있죠. 꼬리가 이렇게 나풀나풀 되는 거. 초반에는 치올리기, 어, 피딩 때는 무조건 루어. 이렇게 하면 하루 조가 백오십 마리에서 이백 마리 무조건 보장합니다. 예, 재밌고 꼭 한번 써보십시오. 끝. 자, 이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조업나 의제입니다. 자, 낚싯대는 유엘대나 엘대, 어, 낭창대는, 어, 볼락대 아무데나 써도 돼요. 자, 릴 천 번, 합사는 영사. 여기 보시면 제가, 어, 실내에서 설명했다시피 와이어 쇼크 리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자, 고리봉돌 삼 호, 목줄 쇼크 리더 사 호입니다. 자, 사 호는 약 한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줬고, 그 위에 사 밀리미터 케미, 깔치바늘 십 호. 간단하죠. 이 채비로 현장에 도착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깔치 나왔는데 각오 한마디.
음, 깔치 잘 꼬셔서 최대한 많이 잡아볼게요. 화이팅!
어, 예전보다는 지금 팔월 달 치고는 조황이 조금 괜찮습니다. 조금 올해는 좀 일찍 시작을 했고, 저 씨알도 어, 괜찮은 거하고, 물론 어, 섞여갖고 나옵니다. 섞여갖고 나오고, 지금은 초저녁, 저 지금 해가 좀 떠 있을 때 씨알이 조금 좋고요. 그 다음에 새벽녘, 어, 자정이 넘어서 열두 시 이후로 씨알도 조금 괜찮아지는 편입니다. 그래도 지금 초반 시즌 치고는 어, 마리수 조항도 괜찮고 씨알 면에서도 아직 어, 만족할 수 있습니다. 구월달 정도의 씨알들이 지금 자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어, 중반 그 다음에 후반까지 보면은 올해도 내만갈치 생활낚시 갈치는 어, 조항이 괜찮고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포인트. 여기는 마산 십리별장 앞에 있는 어장줄입니다. 해가 떨어지고 어, 집어가 되기 시작하면 어, 본격적으로 갈치가 아마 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어, 채비를 넣었습니다. 자, 바닥까지 찍어 보겠습니다. 수심 좀 제법 깊네요. 바닥을 찍었죠. 그럼 바닥에서 짧게 짧게, 자, 이런 식으로 액션을 줍니다. 액션이 오게 되면 그 자리에서 스테이. 그러면 깔치가 달려있으면 초리대를 살살살살 놀려갖고 폴링을 빨리 내려피면 깔치가 미끼를 놓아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액션을 이렇게 천천히. 자, 첫 번째 깔치가 입질을 입질이 왔습니다. 잔챙이 같은데. <laughs> 자, 너무 자네 이거는. 어이구, 아가야들은 방생. <laughs> 낚싯대를 두 개 고정해 놨는 거는 고정 수심에만 고기가 떠오르거나 수심층에 집어가 돼야지 입질을 하는데, 자, 이 채비는 제가 지금 쓰는 이 채비는 전층을 다 눌릴 수가 있습니다. 바닥권부터 상층까지 따라오게끔 꼬셔서 낚는 어, 낚시 방법이다 보니까 조금 전층을 다 공략할 수 있는 어, 범위가 넓죠. 또 낚시가 재밌습니다. 가만히 고정해 놨는 것보다 어, 입질 빈도도 확실히 빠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잘 꼬셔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채비를 내릴 때 줄을 한 번씩 이렇게 딱 잡아줘야지 밑채비가 조금 안 꼬입니다. 자, 입질이 옵니다. 오, 힘쓴다. 집어가 되고 나면 조금 더 많이 뜰 겁니다. 지금은 지금 바닥층에서 입질을 하는데 조금 저녁이 밤이 조금 깊어지고 이러면 씨알도 아마 좋아질 겁니다. 좋아. 지금은 이제 해가 넘어가는 시즌이라서 아직 조금 두 지급이 나오는데 밤이 깊어지면 이제 두 지 반, 세 지급도 나올 겁니다. 자, 깔치도 돔낚시하고 비슷하게 물이 강하면 갈수록 입질이 강하거든요. 이야, 입질이 막 총알같이 부시리처럼 들어와. 어우, 힘 많이 쓴다 이거.
자, 고기가 조금 뜬 것 같아서 어, 루어 십이 그램 어, 넣어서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루어에는 대부분 보면 액션이 어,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짧게 twitching 해주는 액션이 있고, winding 액션 이렇게 있습니다. 고기가 떴을 때는 굳이 어, 액션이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리트리버에도 바로바로 반응합니다. 야, 씨알 좋네요. 지금부터 타기 시작합니다. 자, 몇 초 만에 입질을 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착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초 만에 정확하게 움직여. 깔치가 얼마나 많으면 <laughs> 옆에 걸려도 옆에. 머리를 잘 잡아야지 야들이 힘을 못 씁니다. 괜히 몸통 잡았다가 깔치한테 물리면 정말 아픕니다. 이제 담아야 되겠죠. <laughs> 자, 루어에 엘탈피입니다. 엘탈피. 아이고, 씨앗도 훌륭하네. 쿨러가 이제 거진 다 차가네요 벌써. 백주씨 오늘 깔치 처음인데 어떻습니까?
어, 앞으로 계속 채비를 하니까 참 재밌는데요.
어? 예. 잘 잡히지?
예.
히트, 히트, 히트. 야, 많이 낚았네. 어? 보시로. 어떻나? 팍팍하지? 어, 재밌나? 어? 어. 저는 벌써 이제 쿨러, 쿨러 다 채웠습니다. 어?
야, 깔치. 깔치 주먹밥. 야, 살아있네.
살아있네.
많이 드십시오. 떡국에 깔치 회까지. 와. 많이 먹어. 드셔 빨리. 깔치 회무침. 야. 아우, 맛있다. 감사합니다. 자, 쿨러는 아, 아홉 시 반에 다 이미 다 채웠습니다. 다 채우고 아, 원 없이 뭅니다. 끝까지 뭅니다. 그래갖고 옆에 사람 쿨러까지 다 채워주고 이제 좀 쉬었다가 철수 시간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